샬롬, 안녕하세요. 오늘은 영적 전쟁 세 번째 강의입니다. 어, 오늘은 제가 이사한 집에서 찍고 있고요. 앞으로 집에서 많이 찍어 올리겠습니다. 지난 이 강에서 영적 전쟁이 가장 치열한 곳이 생각과 마음과 입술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렇다면 이 가장 치열한 생각과 마음과 입술에서 우리는 어떻게 싸워야 하고 어떻게 승리해야 할 것인가에 대해서 오늘 나눠보겠습니다. 어, 이 강 강의를 들고 몇 분께서 어, 요즘 나의 이야기다 이렇게 말씀하신 분들이 계신데 어찌 그분들 뿐이겠어요. 우리가 다 생각과 마음과 입술이 사단에게 공격당하기 쉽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가장 연약한 부분을 뭐 자기 연민이라든지 낮은 자존감이라든지 분노, 절망 이런 여러 가지 형태로 우리들을 공격하죠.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 영적으로 깨어있고 또 무엇보다도 하나님께 민감한 상태로 또 내 영혼에 민감한 상태로 우리가 영적으로 준비되어 있어야 할 것입니다. 어둠의 세상에서 하나님의 사람들이 살아가려면 보이지 않는 것을 보는 눈이 준비되어 있어야 할 것 같아요. 보이지 않는 곳에서 보이는 것이 결정된다, 이런 말이 있거든요. 결국 우리의 영적 안목이나 영적 시력, 영적 근력이 회복되어질 때 이 것들로 인하여 우리의 생각과 마음과 입술이 잘 지켜질 줄 믿습니다. 내가 사단에게 내준 거점이 무엇인지 아는 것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 이때 우리가 주의해야 할 것은 어떤 어려운 상황이나 꼬이고 힘든 그런 고통스러운 상황이 사람들의 성격적인 결함이나 또는 잘못된 선택이나 판단 이런 걸로 인해서 생길 수도 있는데 전부 사단의 일이라고 또 영적 전쟁이라고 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어떤 사건이 일어났을 때 그런 잘못된 선택, 이기적인 행동 또는 악한 행동을 사단의 짓이라고 한다면 우리의 책임을 좀 떠맡기는, 책임을 회피하는 그런 일이고 무엇보다도 개인적인 책임을 축소시키는 행위입니다. 우리들은 준비가 되었든 준비가 안 되었든 간에 영적 전투 가운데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불행하게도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신도 의식하지 못한 채 이 싸움에 참여하게 되고 또 내가 영적 전쟁을 치러야 되는 자라고 부름을 받은 것으로도 생각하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가장 치열한 영적 전쟁터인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지키기 위해서 어떻게 싸워야 하고 또 우리가 승리하기 위해서 기억해야 될 것은 무엇인지 한번 생각해 보고 싶습니다. 영적 전쟁은 이미 전쟁의 한가운데 있다는 것을 인식하고 깨닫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싸움에서 이기려면 적을 알아야 되잖아요. 그런 것처럼 마귀의 속성을 제대로 알 때 우리는 이길 수 있습니다.
대적, 사단이 하는 일을 알고 또 그 일을 안다면 우리가 그 일에 빛을 비추어서 영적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습니다. 에베소서 육 장 십이 절에서는 싸움이란 말 대신에 씨름이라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영적 전쟁과 씨름은 굉장히 유사한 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씨름은 조금이라도 잠깐 눈 깜빡할 사이라도 어, 빈틈을 보이거나 또는 집중을 요구하지 않으면 순간 이렇게 치고 들어와서 확 넘어뜨리잖아요. 그런 것처럼 영적 전쟁도 씨름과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사람과 하나님의 일들을 훼방하려는 그 시도를 사단이 잠시도 쉬지 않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서 매 순간 전투가 진행되고 있다는 것을 의식하고 사단에게 틈을 주지 않도록 우리는 깨어 있어야 할 것입니다. 에베소서 사 장 이십칠 절 말씀처럼 마귀로 틈을 타지 못하게 하라, 이런 말씀이 있잖아요. 이때 틈이라는 원어는 헬라어 원어에서는 점령당하는 장소를 의미합니다. 그런 작은 틈이 그것으로 인하여 점령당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반복적으로 죄를 짓거나 또 우리의 연약한 부분에 반복적으로 걸려 넘어진다면 사단은 그것을 아마 자기의 틈으로 만들 것입니다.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삼십일 절에 시몬아 시몬아 보라 사단이 밀가부르듯 하려고 너희를 청구하였으나, 이렇게 밀가부르듯 하려고 계속적으로 침입하고 있고요. 요한복음 십 장 십 절 도적이 오는 것은 도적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마귀의 본성을 잘 설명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사단이 하는 일은 도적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는 일입니다. 결국 우리를 파멸시키려고 하는 것이 마귀의 본성이고 마귀의 목적입니다. 사단은 우리의 삶을 황폐하게 하려는 목적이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삶 가운데 활동하도록 허용해서는 안 되며 기회를 주어서도 안 되고 틈을 주어서도 안 되고 저와 여러분의 이 생명의 시간들을 사단이 차지하도록 내버려 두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대부분의 그리스도인들은 예수님이 갈보리 십자가 위에서 원수 마귀를 이기셨기 때문에 우리도 이긴다, 이렇게 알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마귀를 이기셨기에 우리도 마귀를 이기는 권세를 갖고 있다는 것을 관념적으로 알고 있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알고 있으면서도 어, 패망한 사탄이 우리를 지배하고 또 기만하고 우리를 어려움 가운데 빠뜨리고 있도록 허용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십자가 위에서 거두신 승리를 이미 패배한 원수들이 그냥 빼앗아가지 않도록 내버려 둘 수는 없습니다. 우리는 승리자가 아니라 오히려 포로처럼 행동할 때가 너무 많습니다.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가 포로가 되어야 할 이유는 없습니다. 아니, 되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의 백성들이 영향력을 행사하며 사단을 무찌르며 어둠의 세력들을 몰아내는 영적 권세를 가진 영적 군사가 되어 날마다 일마다 승리하기를 원하십니다. 영적 전쟁에서의 승리란 사탄이 우리의 영혼을 장악하고 지배하려는 그런 공격과 시도에 맞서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우리의 영혼과 믿음을 지켜가는 것입니다. 영적 전쟁의 승리를 위해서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우리의 싸움은 실패할 수 있는 싸움이 아니라 반드시 승리하게 되어 있는 싸움이라는 것입니다. 아멘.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서 죽음을 당하셨을 때 이미 사단의 세력, 죄의 세력은 끝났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십자가에서 이루신 것을 우리가 믿고 붙잡고 그 영적 권세를 사용하는 한 우리는 승리할 것입니다. 승리는 유효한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예수님의 승리 안에서 결국 영적 전쟁에서 이기게 될 것입니다. 아멘. 요한일서 사 장 사 절, 자녀들아 너희는 하나님께 속하였고 또 저희를 이기었나니 이는 너희 안에 계신 이가 세상에 있는 이보다 크심이라. 그렇습니다. 우리 안에 계신 분이 세상의 그 어떤 것보다 가장 크신 분이십니다. 믿으시지요? 그리고 그런 크신 분 안에 속한 자들이 바로 우리들입니다. 우리 안에 계신 분이 크신 분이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승리가 가능합니다. 주님으로 인하여 승리할 것이지만 우리가 기억해야 할, 해야 할 일이 남아 있습니다. 먼저 우리는 영적 전쟁에서 이기기 위해서 대적에 대해서 알아야 합니다. 우리가 마귀에 대하여 무지할 때 그 사단, 마귀, 귀신은 마음대로 활동할 것입니다. 사탄은 우리들의 정보를 알고 지속적으로 공격할 것입니다. 사단이 우리 삶 가운데서 어떻게 활동하는지 알아야 합니다. 어떤 것이 마귀의 짓이며 또 어떤 것이 환경 때문인지 또 어떤 것은 잘못된 선택 때문인지 또 나의 성격의 뭐 결함 때문인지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수 있잖아요. 그걸 어떻게 구분할 수 있느냐입니다.
그래서 모든 안 좋은 일들을 마귀의 역사라고 단정짓지 말아야 하는 건 말씀드렸잖아요. 그리고 벌어지는 상황이나 사태에 대해서도 영들을 분별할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이 장 십 절에 보면 영들을 분별하는 은사를 말씀하고 있는데요. 이 영들을 분별하는 은사는 언제든지 영적인 영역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보여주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만일 우리가 마귀에 대해서 알고자 한다면 먼저 하나님에 대한 진리, 말씀을 알아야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에 대해서 아시죠? 힘써 여호와를 알라 말씀하신 것처럼 여러분이 경험한 또 알고 있는 하나님 아시죠? 하나님께서는 왕이시며 측량할 수 없을 만큼 우리를 사랑하시고 위대하고 강하시고 인자하시고 온유하시고 뭐 엄청난 약속을 말씀해 주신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이러한 하나님을 머리로만이 아니라 정말 알고 믿는다면 우리는 결코 마귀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가 알고 있어야 할 또 다른 진리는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어떤 사람인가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에 대해서 잘 알고 있고 그 다음에 내가 하나님 안에서 어떤 정체성을 가진 어떤 하나님의 사람인지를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사단은 그리스도 안에서 자기의 지위를 모르는 사람들이나 또 자기의 정체성이나 하나님과의 관계를 모르는 사람들을 공격할 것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고 말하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그리스도인이면서 하나님에 대해서도 잘 알고 또 내가 어떤 영적 신분과 영적 정체성을 갖고 있는지를 분명히 알 때 사단은 공격하지 못합니다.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어떤 자인지 아는 자들은 어떤 힘든 일을 만났을 때 또 상황이 우리를 위협할 때 분명한 하나님에 대한 확신과 말씀에 대한 확신과 내 자신의 영적 정체성과 신분과 권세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우리는 선포해야 할 것입니다. 사단아, 나는 네가 나한테 어떤 일도 못할 것을 나는 안다. 네가 오늘 이 순간을 통해서 내 기쁨을 빼앗고 하나님의 일을 망치려고 하는 것을 나는 결코 내버려 두지 않고 너는 나의 승리를 빼앗아가지 못한다 라고 여러분이 확신에 찬 승리로 선언하시고 선포하시기를 바랍니다. 믿음으로 선포하며 자신들이 그리스도 안에서 갖는 정체성에 대한 지식을 확고히 함으로써 흔들림 없이 어떤 상황에서도 믿음으로 걸어나갈 수 있습니다.
에베소서 육 장 십 절은 종말로 주 안에서와 그 힘의 능력으로 강건하여지거라고 말씀합니다. 저희 손녀가 저를 부르는 <laughs> 소리예요. 네, 종말로라는 말은 주 안에서 강건하여지는 것이 영적 전쟁의 중요한 원리들 가운데 마지막 요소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강건하여지는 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를 이해해야 합니다. 아, 그래? 음. 음. 주 안에서 강건해진다는 것은 어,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을 통해서 이루신 승리가 그리스도와 연합된 우리에게도 보장되어 있기에 이 보장된 승리를 자신의 것으로 체험할 수 있도록 훈련되어진다는 것입니다. 주 안에서 강건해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는 승리를 위해 싸우는 것이기도 하지만 주 안에서 승리한 상태에서 싸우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주 안에서 승리한 상태로 싸우는 것입니다. 우리가 싸우는 영적 전쟁은 사망과 음부의 열쇠를 가진 그리스도 안에서 이미 이루신 승리의 깃발 아래 싸우는 것입니다. 주 안에 있는 그리스도인에게는 사탄을 짓밟을 수 있는 영적 권세가 있고 승리의 약속이 주어졌습니다. 우리가 사탄을 이기는 것이 아니라 사탄을 이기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 승리를 우리가 취하는 것입니다. 로마서 십육 장 이십 절, 평강의 하나님께서 속히 사탄을 여러분의 발 아래서 짓밟히게 하실 거다. 이런 말씀이 있어요. 어떻게? 여러분의 발 아래서 사탄이 짓밟힌대요. 승리죠. 이게 예수님이 승리하신 후 우리에게 예수님 이름의 권세를 주셨기 때문에 가능한 일입니다. 사단 마귀를 제압할 능력이 이미 저와 여러분 안에 있기에 담대하게 맞서는 우리이기를 바랍니다. 우리 안에 예수 이름의 권세와 또 영적 권세가 있느냐는 문제입니다. 권세란 무엇입니까? 권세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위임해 주시고 부여해 주신 능력입니다. 우리에게 대적인 사단 마귀를 물리칠 수 있는 영적 권세를 주셨다는 확신을 가질 때 저 여러분은 두려움 없이 사단과 맞서 승리할 수 있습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권세와 위협이 엄청난데도 그것을 알지 못하면 우리는 사단에 끌려다니거나 또는 사단에 지고 말 것입니다. 저 여러분의 영적 권세가 있으시죠? 잘 사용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자녀로서 지위에 맞는 그런 영적 권세를 회복하기를 축복합니다. 성령의 권능으로 영적 권세를 회복하는 것이 저와 여러분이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는 가장 지름길이고 또 가장 우선한 일입니다. 예수님이 회복시켜 주신 우리의 영적 권세를 여러분이 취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를 위해 이루어 놓으신 우리의 정당한 영적 신분, 영적 정체성, 영적 권세를 찾고 다시 한번 승리하는 저 여러분 됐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자녀인 영적 권세를 회복하고요, 기도의 권세를 회복하고 믿음의 권세를 회복해야 할 것입니다. 시편 이 편 칠 절에서 구 절을 보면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 내가 너를 낳았도다. 내게 구하라. 내가 이방 나라를 내 유업으로 주리니 네 소유가 땅끝까지 이르리로다. 내가 철장으로 그들을 깨뜨리며 질그릇같이 부수리라 하시도다. 사단뿐만이 아니라 사단이 준 어떤 상황도 질그릇같이 깨뜨려 버리고 승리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십시오. 우리의 문제는 두려움에 사로잡혀서 주님이 주신 이 권세와 힘을 사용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일 장 십구 절에서 이십이 절 보면 그의 힘의 위력으로 역사하심을 따라 믿는 우리에게 베푸신 능력의 지극히 크심이 어떠한 것을 너희로 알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이때 영적 권세를 가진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 거하고 그 힘의 능력으로 강건하여져서 영적 자신감을 회복하고 잃어버린 영적 지위, 영적 권세를 찾아 회복할 때 당당하고 권세 있는 자의 삶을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는 영적 지위, 영적 신분, 영적 권세를 사용해서 날마다 사탄을 발로 밟는 승리의 삶을 통해 하나님 앞에 어, 영광이 되고 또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렇게 해서 날마다 승리하십시오. 자, 시작!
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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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경 보고요. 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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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 쉬고요. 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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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군 부리고, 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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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 들어요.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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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 생각. 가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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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 사랑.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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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봉사하고요. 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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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회 가지요.
아멘. 네, 오늘 우리 손자가 노래까지 했습니다. 여러분 승리하십시오. 사랑합니다.